내 옆으로 가고 싶지만 용기가 안 나서 가슴이 떨려와 나는 참 망설이네요. 몰라 어떻게 난 몰라 미치겠어. 널 놓치기 싫어. 너에게로 점점 다가갈래. 점점 내 앞에서 떠날 수 없게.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날 밀어내도 난 다시 내게로 다가서 폴리 롤리 롤리 폴리 날 버릴 거야. 너에게만. 어? 왜?
아, 지금 말이죠. 이게 참 안타까운 건데 숨이 차서 숨이 차서 가사가 안 들렸어요.
아.
예.
이게 혼자 부른 노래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아, 체력이 조금 딸렸네요.
그렇습니다. 역시 물음표가 있는 노래였어요.
안타깝습니다만은 우리 양하영 씨와 혜인이는
첫 번째 탈락팀이 됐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
홍진영 씨, 김수희 씨 자리해 주시고요.
두 팀 가운데 한 팀이 왕중왕이 됩니다.
룰렛 돌릴게요.
룰렛 돌려 주세요.
주세요. 스탑.
어, 물음표와 물음표 사이야. 오.
이문세 난 아직 모르잖아요.
세월이 흘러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아직 모르잖아요. 그대 내 곁에 있어요. 떠나가지 말아요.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. 그대가 떠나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대 내 곁에 있어요. 떠나가지 말아요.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. 혼자 걷다가 어두운 밤이 오면 그대 생각나며 걸어요. 그대가 보내준 새하얀 꽃잎도 나의 눈물에 시들어버려요. 그대가 떠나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알 수가 없잖아요.
그대 내 곁에 있어요. 떠나가지 말아요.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.
김수희 씨.
성공.
아, 명곡이에요. 이문, 지금의 이문세 씨를 만들어준 노래 아닙니까?
아, 예.
예, 예. 아,
아, 또 본인 스타일대로 이렇게 불러주시니까.
아 이게 참 그,
거기 들으셨어요? 그대가 떠나가면 거기를 그대가 떠 이렇게 안 하셨어요.
어, 어, 어.
그대가 떠나 이렇게 하셨어요. 어?
근데 죄송한데 그 김수희 선배님 노래하는데 왜 노래방 뒤에서 뭐 하셨어요?
아니 금이 금이 제가 봐도 탐이 나가지고.
아, 금 보호한 거야? 아, 금 보호한 거야?
예예예. 예. 봐봐요.
응.
얼마나 우리는 언제 출연해서 이거 가지가니 그래? <laughs>
바람결에 날려보내리.
김태우.
성공.
난 부럽지 않아.
아, 결승전이 한 시간 넘어가고 있는데요.
왕중왕전이니까 되게 흥미진진하죠? <laughs>
내가 미워지네.
제아.
성공.
진짜 잘한다.
아, 눈물 나네요.
너에게서 떠나줄 거야.
대단합니다.
엄마.
아유, 진짜 거의 황제전 같은데요.
대단하다.
예, 뭐 이거 뭐. 자, 갑니다. 룰렛 돌려 주세요.
주세요. 멈춰. 휴스 여름 안에서.